첫 번째 카드는 달빛 섬광입니다. 이 카드에서 달빛 섬광을 맞는 하수인은 갓갓 갓갓갓인 사실은 유명한데요. 이 갓갓 갓갓갓님이 달섬을 맡고 계신 이유는 주변 숲을 다 태워먹어서 빡친 드루이드가 날린 것입니다. 황금 카드는 위쪽에 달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다음은 정신자극입니다. 아래 선풍기를 위쪽으로 틀어놨으며 M자 탈모입니다. 황금 카드는 가운데 더 큰 고리가 생기고 별들이 뒤쪽으로 이동 중입니다. 다음은 할퀴기입니다. 갈비뼈가 보일 정도로 헬쓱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황금 카드는 발톱 자국과 함께 눈에서 빛이 납니다. 다음은 야생의 징표입니다. 머리 위에 발바닥 문양이 있습니다. 황금 카드는 이 문양 주변에 파동이 생깁니다. 다음은 급속성장입니다. 이게 뭔 카드인가 했더니 여기 드루이드가 걸어가는 길에 꽃이 급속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황금 카드는 무지개가 생기고 나뭇잎이 떨어집니다. 그 다음은 넘치는 마나입니다. 넘치는 마나의 원본 일러스트는 초록색이고 마나도 아닙니다. 그리고 위로 날아가는 줄 알았는데 서있던 거였습니다. 황금 카드는 마나가 빛이 납니다. 다음은 야생의 포효입니다. 굉장히 역동적이고 원본 일러스트는 색이 좀 더 진합니다. 황금 카드는 이 포효가 움직이고 침을 흘립니다. 다음은 치유의 손길입니다. 뒤에 해골로 되어 있는 벽이 있습니다. 황금 카드는 쌍고리가 더 빛이 납니다. 다음은 휘둘러치기입니다. 휘둘러치기를 맞는 대상은 언데드, 트롤, 오크이고 언데드가 사뎀을 맞는 것 같습니다. 뒤에는 뭔지 모르겠는 가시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황금 카드를 보니 오크가 사뎀입니다. 다음은 별빛 섬광입니다. 왼쪽에 있는 나이트 엘프 드루이드가 오른쪽에 있는 트롤에게 시전 중입니다. 황금 카드는 원래 보이던 손이 빛 때문에 보이지 않습니다. 드루이드의 마지막 기본 카드, 무색 껍질 수호정령입니다. 양옆에 위치한 짧은 가지에 랜턴이 달려있습니다. 황금 카드는 나뭇잎에 그림자가 떨어집니다. 무색 껍질 수호정령에 황금 카드가 없는 이유는 여기 덱들만 봐도 아시겠지만 제가 주술사 one tool 변태새끼라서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